갔다. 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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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다.
Nice! 버디! Nice 버디. 아, nice. 아. 야, 이거를. 들어가나, 들어가나, 들어가나. 아! 우와. 스페셜하구만 이거. Good shot.
아,
로드만 맞으면 돼요.
안 걸린 것 같은데?
도로. 뭐 아니면 도다 이거. Good shot. 오, nice. 좋아. 좋았어.
영!
차.
Good shot. 어? 안 말린다?
똑같아요.
아니요. 공이 안 죽었어.
안녕히, 영원히 안녕.
아.
오. 아이고. 아. 팔십팔, 백구십, 네. 삼 번. 네. 유틸. 핀. 뭐, 뭐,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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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것 같아, 뭐, 뭐. 아유, 팀장님, 저번에는 저 위에서 공 찾았었는데. 지금 산을 타고 있는, 네, 정 팀장입니다. 있어요? 아, 라이가. 파퍼 십삼 미터 좌측 한 클럽 반. 오르막. 힘을 좀 약하게 줬거나.
Nice.
어, 보기.
아, 이래 막네. 마크. 자, 일 점 오 미터. 네. 과감한 충펫.
내려오는. 예.
우와!
천천히 공만 보시면서 생각하시면 돼요.
아유. Nice.
터치하면 보기. 한참 연습해야겠는데?
그리 중간 nice. 아유, 거리 맞고.
핀을 가운데로 옮겨야겠다.
아우, 나 당겼다. 아우, 나 당겼다.
아니, 스트레이트로 바로 가는데?
이쪽으로 섰거든요. 근데
아, 그래?
오, nice. 오, nice. Good shot. 또 버디 찬스. 와, 이슬 때문에 이제 안 굴러. 자, 자, 버디 펫.
안 굴러요.
안 굴러요. 자, 십이 미터 좌측 안 굴러요. 아이고, 아이고.
뭐야? 우측이 없었구나. 어, 어, 슬로우다.
어, 그래, 과감하게.
나이스.
역시. 아, 역시.
감사합니다.
Good shot! 우와! Good shot! 야!
아,
야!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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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나가버렸어?
아. 아. 이런 거는 영차를 못 드립니다.
아, 네네네. 샷. 샷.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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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nice. 어, 살짝 당겨진다. 자, second 오십 미터. 네, 드라이버 엄청 잘 왔습니다. 이글은 안 될 것 같고 버디 찬스까지. Second, 네, 사십일 미터. 아, 퍼 올렸다. 아, 아까워. 오, nice. 야, 잘 친다. 하하, 오케이를 못 봤네. 너무 못 치네.
좀만 더, 좀만 더. 아, 아까비. 네.
그지?
야.
그지? 네, 전반 마무리하고 네, 휴식 없이 네, 바로 후반 들어갑니다. 일단 전반에는 생각보다 공이 좀 잘 맞았고요. 후반에는 제 자신이 알고 있습니다. 이게 핸디가 네, 이제 아스팔트를 뚫고 튀어나오는 거를 일단 후반도 좀 집중해서 잘 쳐서 좋은 스코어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shot!
어,
Nice! 야, 이거 톤도 되겠다.
이거 워낙, 워낙 여기 멀어서.
Good shot.
Good shot. 오, 좋다. 악성 스트레이트. 악성 스트레이트.
정직한 스트레이트라고 해줘라. 아유. 아유. 아, 밀렸어. 많이 밀렸다.
라이 안 좋은데 살아는 있거나. 해저드, 네, 해저드 티 이백 정도로 끊어가겠습니다. 원한 곳이요. Two on 바로 가시나요?
아니요. 뭐 손을 어떻게 합니까?
Good shot! 좋았어! Good shot! 와, 날아가는 소리가 그냥. 네, 백삼 미터. 네, 라이가 안 좋아서 네, 구 번 잡았습니다. 좌측. 독돈! 잘 들어갔다. 오, nice. 영차! 좋았어! 자, 십육 미터 한 세 클럽, 네 클럽 정도 봤습니다. 좌측 네 클럽.
야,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어.
근데 모래 때문에 힘이 없어. 내려와. 모래 때문에 힘이 없어.
라인은 맞죠? 네, 모래가 이렇게 묻어나고 있습니다.
이래서 캐디가 있어야 돼.
자, 버디가 내려.
야, 우와.
좋다, nice. 자, 버디 퍼치 흘러버립니다.
더 봤어야 되구나.
서, 오케이.
네가 오케이 하는 거야?
어, 아니, 아니, 오케이. 맞죠?
아, 더블?
네, 감사합니다. 더블, 해저드 하나 하고. Nice. Nice 파.
감사합니다.
아, 샷. Good shot. 아, 또.
내거 짧았나 보다. 짧았나 봐, 내 건.
이것도 살짝 좌측인가?
좌측인데
좌측.
괜찮을 것 같아.
아, 저쪽으로 옮길까, 이렇게?
그림 맞는 소리 났어.
이십삼 미터 퍼팅. 야간이니까 잘 안 구리니까 좀 세게. 들어가나, 들어가나, 들어가나!
까꿍.
으아! 우와! 마크에 쓴 것 같은데요? 마크입니다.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나이스!
오케이.
어, 나이스.
나이스. 자, 삼 미터. 파퍼. 아, 아, 이 치기 전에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갑니다.
보기.
어?
어, 이거?
어?
요거 봐라.
요거 봐라.
요거 봐라.
요거 봐라.
나 이거 뺄 수 있는 건데.
아이,
야, 역시.
오, 역시.
안 놓치네.
아이,
뺄 수 있는 거리였는데.
아이, 내 편에 아무도 없네. Good shot.
이거 오버인 것 같다.
이게, 이게 티는 항상 뒤로 오네.
와, 뒤로, 멋지게 뒤로 튀는데?
어? 뒤에 받아 이러고.
프로?
프로팀이다, 프로.
프로티.
프로텍.
Good shot.
어, 살짝 밀린다. 나무.
아, 떨어졌겠다.
어, 목생도사.
어, 티 어디 갔지?
걱정하지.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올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Good shot.
내 공은 눈보다 빠르니.
보인다, 그래도.
역세권! 역세권!
그렇다.
자, 나무 맞고 뒤로 떨어진 볼 끊어갑니다. 아, 괜찮아요.
오, nice, nice.
Nice.
Nice lay.
백십 미터, 네, 구 번. 네, 오르막이라서 한 클럽 크게 잡고 치겠습니다. 살짝 우측. Good shot! 피나인! 잘 간 것 같은데요? 살짝 깊은데? 거리가. 갔다. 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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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다.
Nice!
Nice다.
Nice!
Nice다.
Nice! 버디! Nice 버디! 아, nice. 아. 야, 이거를.
어, 스피드 좋은데?
좋다.
잘 쳤다.
스피드 좋다. 스피드 좋아.
오!
조금만 더.
아, nice. 자, 십이 미터. 네. 우측. 뭐 하는 거지?
까꿍.
우와! 자, 우측. 첫 번째 선수네. 보기, 아, 버디로 올라와가지고.